네. 자, 우리 국회의원 및 당협위원장 여러분들께서는 어, 잠시 후에 또 무대에 또 올라오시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대 옆쪽으로 어, 자리에 함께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너무 촘촘히 앉으면 어, 네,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모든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을 하시는데 약간의 공간을 두고요. 어, 약간의 공간을 두고 자리에 착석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무대 안쪽에 계시는 모든 시민 여러분들, 네, 어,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고요. 자, 뒤쪽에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시는 분들은, 네, 우리 무대 앞쪽으로 이렇게 뒤에, 네, 줄을 서서 이렇게 함께 앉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일 부와 이 부 그리고 마지막 삼 부 행사, 네, 청와대 가두행진까지 어, 준비를 하고.